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박문각에서 공무원 국어 강의를 하게 된 송정훈입니다. 저는 지금껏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수능 강의를 해왔고요. 정말 많은 제자들의 드라마틱한 수능 등급 향상에 기여한 바 있습니다. 물론 수능 국어와 공무원 국어는 그 유형과 출제 영역이 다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앞에 서기 위해서 정말 많은 연습을 했고요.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공무원 국어와 수능 국어는 그 출제 영역과 유형이 조금 다를 뿐 기본적으로 근본적인 국어 실력을 묻는다라는 점에서는 큰 뿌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를 바탕으로, 그리고 저의 슬로건대로 국어가 여러분의 꿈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저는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을 가르칠 것이고요. 그리고 저를 잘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공무원 합격이라는 말은 제가 감히 드릴 순 없겠지만 적어도 최소한 국어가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는 일은 없을 것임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제 강의는요, 기본 개념을 정말 탄탄하게 잡는 수업이기 때문에 N수생 여러분들보다는, 물론 N수생 분들께서도 기본 개념이 조금 잡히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제 강의를 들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국어가 노베이스이신 분들 또는 공무원 국어가 처음이신 분들은 반드시 제 기본 개념 강의를 필수 수강하셔서 어떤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는 탄탄한 기본기를 갖춰 가시길 바랍니다. 올해부터 국가직 출제 기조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국어 문항은 20문제고요. 우리 시험 시간이 100분에서 110분으로 늘어났죠. 하지만 10분이 늘어났다고 해서 널널하셨나요? 그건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제시문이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일단 문법 영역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문법 영역이 문법 개념을 딱히 배우지 않더라도 제시문을 잘 읽어주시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출제 기조가 변화했어요. 하지만 그만큼 긴 제시문이 생겼죠. 과연 이런 변화는 우리들에게 좋은 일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좋은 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독해력이 조금 높거나 아니면 근본적인 국어 실력이 있으신 수험생 분들이라면 이러한 변화는 좋은 변화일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 포함 우리 대부분은요, 아쉽게도 그런 재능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바로, 바로 시간 단축이에요. 국어 영역에서 시간 단축을 하게 되면 남은 영역들에 대한 부담감이 압도적으로 적어지는 게 체감이 됩니다.
그러면 시간 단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문법을 체계적으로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논리 영역에서는 그 논리 영역에서 쓸 수 있는 논리 공식들을 잘 배우셔서 적시적소에 잘 적용하신다면 긴 제시문을 읽지 않아도 빠른 시간 안에 답을 고를 수가 있고 우리는 시간 단축을 하게 됩니다. 이번 25년 국가직 시험에서 오답률 1위와 2위가 바로 문법 문항과 논리 문항이었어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문법과 논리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특히 이 많은 분들이 논리를 어려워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이 논리라는 영역이 다른 영역들에 비해서 비교적 조금 최신이라고 할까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영역이고 아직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영역이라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어렵게 다가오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논리 영역은요, 이 수학 공식처럼 논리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 논리 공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배워두셨다가 실전에서 잘 적용만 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 강의를 잘, 기본 개념을 잘 따라와 주신다면 의외로 문법과 논리에서는 빠르게 이 두 가지 영역들을 빠르게 완성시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런데 합격 포인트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역시 독해입니다. 이 독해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잘 읽고 잘 이해하는 거예요. 이 독해 영역의 문제 유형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 내용 일치 불일치라든가 아니면 추론적 읽기 또는 뭐 순서 배열 등. 하지만 여러분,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형별 문제 풀이보다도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건 바로 제시문을 잘 읽으시는 거예요. 사실 글만 잘 읽으셔도 이 논리 영역에서 따로 논리 공식을 배우지 않아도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독해를 강의할 것이냐? 저는 여러분들께 독해를 강의할 때 글을 쓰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구조 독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글을 쓰는 방법이라는 건, 자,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글은 서론과 본론 그리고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본론과 결론은요, 서론의 범주 안에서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서론을 여러분들이 잘 읽으시면 본론의 내용과 결론의 내용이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본론과 결론을 우리가 예측을 하면 긴 제시문을 읽지 않아도 문제를 또 문제에서 답을 고를 수가 있게 될 것이고, 만약에 다 읽어야 되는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미 예측을 하고 읽기 때문에 더 그 내용들이 더 또렷하게 머릿속에 기억이 된다라는 거죠.
내용 예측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서론의 유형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 두셔야 되는데요. 서론의 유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서론에 이런 내용들이 나왔다 칩시다. 뭐 요즘 최근 청년들이 게임에 빠져서 취업을 하지 못하는 청년 실업 사태가 심각하다라는 내용의 서론이 있다고 칩시다. 자, 서론의 유형이 뭘까요? 네, 문제 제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본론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마땅하겠습니까? 그 문제에 대한 원인일 겁니다. 게임에 빠진 원인에 대해서 본론에서 다뤄주겠죠? 그럼 결론에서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됩니까? 그 원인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줘야 됩니다. 자, 다른 유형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신에 의해 우주가 결정된다는 우주 결정론을 믿었다. 그래서 그들은 신을 두려워했다. 하지만 에피쿠로스는 인간에 의해 모든 것은 결정되며 우주는 신에 의해 돌아가지 않는다고 믿었다. 자, 여기서 서론의 유형은 뭘까요? 네, 통념 비판입니다. 그럼 본론에 나올 내용은 여러분들 무엇이어야겠습니까? 에피쿠로스가 생각하는 그 통념 비판에 하는 그 주장에 대한 근거가 나와야 될 겁니다. 그래서 본론에는 인간은 주체적인 존재야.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사람들이 아니야. 존재들이 아니야. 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자, 우리는 이렇듯 거시적인 틀로 지문들을 접근해 나갈 것이고요. 미시적으로 정답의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을 정리해 나가는 훈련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 우리는 논리 영역에서는 논리 공식, 문법 영역에서는 문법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긴 제시문을 읽지 않고 바로바로 정답을 골라서 결국엔 시간 단축을 이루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독해를 할 때 우리 스스로가 글을 쓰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서론을 잘 읽고 앞으로 나올 내용이 무엇인지, 그래서 결론은 무엇인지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훈련을 하는 것이 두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목표 모두 다 시간 단축이라는 어떤 거대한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훈련해 주시면 국어 영역에서 정말 많은 시간 단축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이고요. 이것은 그것에 대한 나비 효과로 다른 영역에서도 충분히 큰 효과를 발휘하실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기본 개념을 잘 익히신 후에는 심화 실전 문제풀이와 기출 문제풀이를 거친 후에 실전 동형 모의고사로 마무리를 한 후에 시험에 들어가시면 지금까지 저를 잘 따라와 주셨다면 아마도 합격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의 월별 계획을 말씀드린 후에 저의 소개를 마무리할게요. 7월, 8월에는요, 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문법, 그리고 논리, 그리고 독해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을 마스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9월, 10월에는요, 저희가 7월, 8월에는 다루지 못했던 그보다 더 조금 더 많이 어려운 그런 심화적인 어떤 이론들을 조금 배우면서 문제풀이가 조금 주가 될 겁니다. 그리고 11월, 12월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부족한 영역, 그래서 그 영역별, 단원별 문제풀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난도 문제풀이를 통해서 마지막, 그리고 동형 모의고사로 저의 커리큘럼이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저도 지금 공무원 그 국어의 강단에 서는 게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물론 저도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께서 과연 저 사람이 나를 잘 가르쳐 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겁니다. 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보다 잘, 그리고 누구보다 재미있게 공무원 국어를 가르칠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박문각 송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